오늘은 제가 여자 인물 준비했는데요. 이분이 이번에 재혼을 하게 됩니다.
네. 아, 이 사람은 나 누군지 몰라요.
재?
그죠?
예.
이 사람은 자기 주장이 너무 세. 한다 그러면 하는 사람이야. 이 사람이 실패를 본 사람이거든요. 재혼이니까.
예, 예, 예.
아유, 얘기해보니까 그러네. <laughs> 실패를 본 사람이에요.
예.
그런데 이 사람이 아니라고 판단해도 머릿속에서 갈등을 겪고 아니라고 해도 이 사람은 자기가 뱉은 말에 책임을 지는 사람이야. 그러니까 자기 주장이 굉장히 세고 고집불통이야. 지금 임인생 64세에 12월 섣달 열나흘 생일이거든요. 이 사람은 자기 고집 주장 때문에 망하는 사람이에요. 이분은 스스로 굉장히 참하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 고집으로 인해서 상대가 불편함을 많이 겪는 사람이에요. 타협이 없어요. 이분 사주가. 타협 안 해. 굉장히 독특해요. 자기 방식이 뚜렷한 사람이에요. 이 사람은. 그런데 재혼을 심사숙고하고 결정을 한 데는 이유가 있어요. 자신이 아까워. 내가 혼자 사는 게 너무 아깝고 안타까워요. 그래서 누군가한테 이유는 그거야. 내가 사랑을 주겠다. 이렇게 작정하고 혼사를 하는데 깨지는 혼사는 아닌데 이분 굉장히 고독할 것 같은데요. 지금 예, 이분이 나는 고민도 안 했고, 그러니까 판단하고 나서 고민도 안 했고 걱정도 하지 않았다.
순탄치 않다라는 얘기죠.
나는 오로지 이 사람이다. 난 믿고 가겠다. 확신. 너무 소신이 분명하다 이분이. 알뜰살뜰하고 규모는 있어요. 정확해요. 아주 뭐 예놀이 없어요. 이거를 본인은 신중하다고 생각을 한 것 같아. 정확한 것과 신중함은 다르거든요. 근데 이분은 본인이 굉장히 신중하고 조심스럽고 신뢰가 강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건 착각인 것 같아. 딱 확신했어요. 순탄하고 평범하고 무던한 결혼 생활을 할 것이다고 확신을 했기 때문에 이거는 말릴 수도 없고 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해요. 아, 이거 조금 옛적인 얘기인데 선우은숙 씨 재혼할 때 절대 재혼 안 된다 말렸잖아요.
예.
그런 불보듯이 막 화냈거든요. 이분도 이분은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혼자 살아야 되는 사람이 남편하고 사별을 하거나 헤어지거나 이런 사주를 갖고 있는 사람이 이 노년에 들어서 재혼을 한다고 잘 사는 사람도 있지만 그렇지 못한 경우도 많거든요. 본래의 사주에 남편이 들어와 있지를 않은데 가정을 유지하고 가기가 쉽지는 않잖아요. 그냥 친구로 지내면 참 좋을 텐데 이 사람 사주가 서 있어요. 항상 분주하고 바쁘고 서서 막 동발이야. 동동동동동동동동. 마음의 여유가 있거나 그러진 않아. 차분하고 성실한 거는 인정을 해주겠는데 여유는 없어요. 그리고 임인생에 우리가 이게 정부의 생일이 다 맞다고는 볼 수는 없잖아요.
네.
임인생의 섣달 열나흔 날이면 병고안이 치고 나간 형국이거든요. 스스로 걸어서 나왔으니까 내 인생을 한번 다시 한번 살아보겠다. 이렇게 강한 마음을 먹은 것 같아. 그러면 혼인신고만 하고 사는 건 어떤가? 결혼식 없이.
네.
그러면 시기 질투. 신에서도 질투하고 조상에서도 질투하고 인간도 질투하고 바람도 구름도 시기 질투라는 게 있잖아요.
네.
그래서 서류만 작성을 하고 혼례식을 올리지 않는다. 그러면 어느 정도 떼면 돼요. 그러면 병고안이 치고 올 확률이 많기 때문에 재혼은 좀 안 하셨으면 좋겠다. 부정적이지는 않아요. 이분의 사주를 갖고 얘기를 하는 거니까.
이분은 이제 서정희 씨. 네. 아시죠?
알죠? 아, 이분 결혼 재혼 안 했어?
안 했어요. 이번에 합니다.
살지 않았어요? 산다고 하지 않았어? 동거하고 안 살았어? 몰라요?
예.
<laughs> 난 몰라.
이번에 최근에 이제 프로포즈를 하고 지금 이제 뭐 웨딩 촬영 준비하고.
방송에 나오고 결혼, 나 재혼한 줄 알았네.
예.
근데 이분이 재혼하면 팥살이 껴서 안 하는 게 좋죠.
보시기에는 안 하는 게 좋다라는 거죠.
이분은 안 하는 게 좋지.
그냥 같이 사는 건 괜찮아요, 그러면?
상당히, 그렇죠. 상당히 고집스럽고 자기 주장 세고 이 선생사주라서 꼬치꼬치 따지고 묻고 알아야 되고 이런 사주거든요.
네. 음, 음,
그래서 본인은 상대를 배려해서 편하게 해준다 그러지만 받는 사람은 굉장히 복잡할 것 같아.
음,
고단할 것 같아.
음,
혼서 노년이니까 이제 이분 좀 몸도 아팠잖아.
예, 맞아요.
노년이니까 참는 법도 배웠을 거고 배려하는 법도 배우셨을 거고, 백년으로 없는데 끝나실 것 같은데 가다가 몇 년 못 가실 것 같아요.
마무리하겠습니다.
하여튼 뭐 잘 사시길 바랍니다. 저 개인적인 생각은 아니니 부정적으로만 받아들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